교정학 어렵지 않습니다. 박문각과 저 이준 선생이 여러분을 합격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23번 봅시다. 23번은 여러분들, 자, 뭐에 관련된 문제죠? 뭐에 관련된 문제? 여기 전화통화 이런 거 나오잖아. 그럼 여러분들 이제 머릿속에 인지해야 돼. 전화통화 나오면 뭐에 관련된 문제지요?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뭐를 생각해야 돼? 전화통화를 생각해야 되는 게 아니고 외부교통을 생각해야 돼. 알았지? 자, 외부교통은 뭐뭐 있어? 외부교통은 접견, 전화통화, 편지수수 세 가지입니다. 알았죠? 자, 그래서 자, 전화통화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전화통화는 및 이거는 문제가 섞여 나왔지. 전화통화와 자, 그 다음에 뭐가? 접견에 대한 문제를 물어본 겁니다. 알았지? 자, 이렇게 된 경우는 선택지 지문을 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자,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 자체에 법령 이렇게 딱 명시를 정확히 해주잖아. 그럼 조문이 그대로 출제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자, 봅시다. 자, 교도관은 수용자의 접견, 편지수수, 그 다음에 자, 전화통화 등의 과정에서 수용자의 처우에 특히 참고할 사항을 알게 된 경우 그 요지를 수용기록부에 뭐야? 기록해야 한다. 맞아 틀려 여러분들? 맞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자, 전화통화의 통화 시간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3분 이내로 한다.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여러분들? 맞죠? 자, 그 다음에 3번 소장은 자, 여러분들 이거는 동법 시행규칙 뭐야? 25조 3항이죠. 전화통화의 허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소장은 수용자 또는 수신자의 서로의 관계 등에 대한 확인 요청에 따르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대답할 때에는 전화통화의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 맞아 틀려? 자, 여러분들 이거 어디가 틀려? 수용자? 뭐가 틀려? 아니 틀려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틀린지를 알아야지. 어? 소장은 수용자 또는 수신자의 서로의 관계 등에 대한 확인 요청에 따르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대답할 때는 전화통화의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요? 취소할 수 있다지. 임의적 규정이잖아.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알았죠? 그러면은 전화통화 허가 취소 사유. 수용자 또는 누가 수신자의 전화통화의 내용에 청취, 녹음에 동의하지 아니하는 때. 기억나죠? 두 번째, 수신자와 수용자와의 관계 등에 대한 확인 요청에 따르지 아니하거나 거짓, 기억나죠? 거짓으로 대답할 때. 세 번째, 자, 전화통화 허가 후, 자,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전화통화 불허 허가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때, 어? 불허가 사유가 발견되거나 발생하였을 때. 그죠? 자, 취소 사유까지 알아야 됩니다. 알았죠?
자, 네 번째, 수용자의 전화통화는 매일 공휴일을 제외하고 자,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규조에 따른 근무시간 내에 실시해야 돼. 누구 근무시간이라고 얘기했어? 여러분들 근무시간. 자, 그 다음에 소장은 평일에 전화를 이용하기 곤란한 특별한 사유가 있는 수용자에 대해서는 자, 전화 이용 시간을 따로 정할 수 있다. 자, 다섯 번째, 수용자의 전화통화 요금은 수용자가 부담하되 소장은 교정성적이 양호한 수용자 또는 보관금이 없는 수용자 등에 대해서는 예산의 범위에서 요금을 부담할 수 있다는 거. 원칙은 뭐라고? 원칙은 자비부담. 예외적으로 예산의 범위에서 허용된다. 국가 자, 관급이 허용된다는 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지문에서는 1번과 3번, 1번과 3번과 5번 같은 경우는 반복해서 출제될 수 있는 지문이에요. 알았죠?